이번 주 당신의 행운은 제천백칠십구 회 로또 당첨 결과 지금 공개합니다. 이번 주 일 등 당첨 번호는 삼 번, 십육 번, 십팔 번, 이십사 번, 사십 번, 사십사 번. 보너스 번호는 이십일 번입니다. 총 열세 명이 일 등에 당첨됐고 각 이십일억 육천만 원씩 받게 됩니다. 그중 두 명은 인천 서구에서 수동으로 당첨됐는데요. 같은 사람일 경우 무려 사십삼억 원 수령. 이 등은 예순세 명, 약 칠천사백만 원. 삼 등은 이천구백팔십구 명, 약 백오십칠만 원. 사 등은 약 십사만 팔천 명, 오만 원 고정. 오 등은 약 이백오십일만 명, 오천 원 고정. 서울, 인천, 김포, 순천 등 전국 열세 곳에서 일 등이 나왔습니다. 자동 여섯 명, 수동 여섯 명, 반자동 한 명. 지급기한은 일 년. 꼭 확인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.